기능 영상입니다. 한용덕은 꼰대인가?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것은 사실 아주 예전부터 조금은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네 가지. 예. 일단은 첫 번째는 최근에 있었던 걸 얘기하고 마지막에 이제 과거에 제가 문제를 제기했던 거를 다시 한번 되새김질을 한번 해볼 거야. 어? 근데 시작하기 앞서서 아니 한화이글스 팬이면서 한화이글스를 욕해, 뭐 한영, 어, 한화이글스 감독 한용덕을 왜 욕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아무리 좋아하고 제가 좋아하는 팀이라도 잘못한 게 있으면 비판하고 욕하는 남자입니다. 아니 좋아해서 욕하나면 어? 아, 욕할 사람이 어딨어? 어, 이대호 어떻게 욕해? 어? 김태균 어떻게 욕해? 손아섭 어떻게 욕해? 욕할 사람 어딨어요? 좋아한다고 욕 못하면 안 되는 거야. 어, 깔 때 까줘야지. 어. 자, 이러면 첫 번째부터 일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트레이드 건입니다. 예, 이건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 한화보다도 더 좋은 성적을 내는 팀도 트레이드를 해가지고 지금, 어, 보강을 하고 있는 단계인데, 한화 이글스는 너무 손 놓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예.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과예요. 예. 과거 이제 이때부터 올 시즌은 이때부터 조금 제가 의심을 시작했는데요. 예. 뭐냐면 이제 박상원 선수가 롯데 벤치에 사과를 하니까 어떻게 경기 도중에 사과할 수 있냐. 어, 경기 중엔 정쟁터에 나간 적군이나 마찬가지인데 적군을 향해서 사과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과거 김성근 감독이 이 얘기와 똑같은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예. 자신의 투수가 상대방을 맞추고 나서 사과하자 이군을 내려보내면서 전쟁터에 나간 적군이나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적군에게 사과를 할 수 있냐. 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고개를 숙일 수 있냐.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한용덕 감독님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사과하냐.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경기 끝나고 해도 되지 않겠냐. 뭐 이렇게 했으면 모르는데 전쟁터 발언, 적군 발언, 이건 잘못된 거죠. 잘못한 게 있으면 경기가 아니라 경기 할아버지라도 사과하는 거예요. 지금 모든 스포츠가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 사과하는 것이 매너다. 지금 어 매너 플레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실수나 잘못에 있어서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중요한 나라고 그런 스포츠에서 잘못한 게 있어도 사과할 필요가 없다는 것처럼, 물론 한용덕 감독님의 취지는 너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표현에 있어서 전쟁터에 나간 거나 마찬가지인데 적군한테 어떻게 사과를 하냐? 이거는 잘못됐다. 너무 옛날 어, 꼰대적인 표현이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선수 기용입니다. 최승준 왜 안 쓰는 거예요? 지금 지명타자로다가 이해창 선수 쓰던데 그럴 바에는 어? 우리 최승준 선수 썼어야죠. 수비가 안 좋아서 안 썼다 그러면 최승준 선수 지명타자로라도 썼어야죠. 오늘 이해창 선수 지명타자로 쓰지 않았습니까? 뭐 그리고 안타를 치고 있었다면 안타를 안 쳤으면 얘기를 안타를 치고 있었어 분명히. 어, 기회를 조금씩 주다 보면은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라면 김문호 선수도 안타를 치니까 기용을 하지 않았습니까? 홈런 치니까 기용하지 않았습니까? 최승준 선수도 안타 쳤으니까 조금 더 지켜봤으면 어땠을까? 지금 너무 성적이 안 좋아. 타격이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최승준 선수 조금 기용해 주셨으면 좋겠다. 지금 최승준 선수가 이 군에 내려갔는지 일 군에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팬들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차라리 이해창 선수 지명타자로 쓸 바에는 최승준 선수 지명타자가 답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조금만 사심을 보탠다면은 <laughs> 아, 홍성갑 선수도 아, 감독님 아, 일단 일 순위는 최승준이 왜 본인이 기용을 했고 안타를 쳤으니까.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과거에 제가 예, 문제를 제기한 적이 있었던 최재훈 사건입니다. 예, 이디스 한용덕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예, 최재훈 선수가 공에 맞아서 아파하는데 웃고 있는 장면이 어, 비친 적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면서 최재훈 선수가 쓰러지기까지 했는데 공에 맞아가지고 감독으로서 걱정을 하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줘야 되는데 웃고 있었어요. 예, 그 영상 한번 어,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씩. 예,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정말 의심하고 싶지 않은데 의심이 들게끔 합니다. 과연 한용덕 감독님은 꼰대인가 의혹이 생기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만 어, 꼰대적이지 않고 쿨하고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